네, 안녕하십니까. 그 황호관님이, 잠깐만요. 어, 황호관님이 십오, 네, 십육, 어, 십칠 번을 이렇게 또 주셨습니다. 십오, 십육, 십칠. 예. 십오, 십육, 십칠 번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일봉님, 팔 번, 그 다음에 십이 번, 네, 십팔 번. 그 다음에 박송도님, 네, 박송도님, 일 번, 그 다음에 십일 번, 삼십구 번, 예, 이렇게 주셨고요. 그 다음에 철민송님, 철민송님, 민, 어, 십이 번, 십구 번, 이십사 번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네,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, 또 저번에 보니까 열, 스무 분인가? 예. 저번에 보니까 제가 다 메모를 해놨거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명, 열 분, 열두 분, 열세 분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. 자, 열아홉, 열여덟 분인데, 지금 총 지금 어느까지 합해서 열여덟 분에다가 스무, 스물두 분이 지금 참여했습니다. 예. 어, 너무 감사드리고, 예, 좀 더 많은 인원들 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더 많은 분들. 일단 예상수 맞추시면 현금 이만 원 이벤트 같습니다. 이만 원. 구독자에 한해서 드리니까 여러분들 구독 좀 해주시고. 자, 오늘 마지막입니다. 자, 많은 참여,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인생 한번 <clears throat> 동생 예상수 올렸으니까 그 참고하시고, 또 자동 참고하시고, 해외로 또 참고하시고, 예, 꼭 좋은 성적 오늘 꼭, 오늘 토요일이니까, 예. 자, 화이팅 합시다. 예.